안녕하세요. 이규호 모아름 모발이식센터 이규호 원장입니다. 온라인 상담 글을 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 대부분의 글들이 이식량과 또 비용에 대한 질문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탈모 중에 M자 탈모에 있어서 이식량을 대체적으로 어떻게 가늠할 것인지 스스로 진단하실 수 있는, 진단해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M자 탈모는 어, 양옆 가장자리 쪽 헤어라인이 무너지면서 위쪽으로 후퇴되어 올라가서 약 삼각형 모양의 탈모가 생기는 음, 것이 M자 탈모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탈모의 진행을 보통 뭐 일 단계에서 칠 단계 이렇게 노우드 해밀턴이라는 분류법에 의해서 나누게 되는데, 초기 일 단계에서 삼 단계가 어, M자 탈모의 진행과 관련된 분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온라인 상담에 단순하게 내가 M자 탈모인데 얼마나 심어야 될까요? 라고 그냥 질문을 올리신다면 사실 이게 어, 일 단계인지 또는 깊은 삼 단계인지 가늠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의 이식약이 필요하고 또 비용이 어느 정도 든다, 사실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럼 이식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식량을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식이 필요한 탈모의 면적을 구해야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식 밀도를 곱하게 되면 이식량이 나오게 됩니다. M자 탈모는 삼각형으로 탈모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M자 탈모가 있으신 분들이 내가 원하는 헤어라인의 모양을 그리고 그것을 삼각형의 밑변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M자 탈모가 진행된 깊이, 그 꼭지점까지 삼각형의 높이로 삼고 우리가 삼각형의 면적을 우리가 구하면 되겠죠. 그리고 음, 이식 밀도는 사실 정해진 수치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조금 평균적으로는 뭐 한 삼십오 정도에서 어, 제곱센티미터당 약 육십 개 정도의 어, 모낭 단위를 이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범위가 사실 이렇게 넓은 이유는 일단 사람마다 정상적으로 내가 태어날 때 가지고 있는 이 모낭의 숫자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밀도가 높은 사람은 훨씬 더 많은 단위 면적당 모낭수를 가지고 있고요. 또 좀 적은 사람은 그것보다 낮은 수치가 되겠죠.
또 우리가, 어, 모낭 이식 밀도에 따라서 또 생존율이 좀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주 고밀도의 그런 밀도는 사실은 우리가 조금 위험하다, 리스크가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범위들을 그렇게 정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음, 우리가 이식하는 그 이식이 필요한 M자 탈모 내에 또 기존의 모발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죠. 어떤 분들은 완전히 민자로 다 진행된 경우도 있지만 또 약한 머리들 또 군데군데 또 정상적으로 또 모발이 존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탈모가 일어난 그 M자 부분 내에 탈모 상태를 우리가 또 참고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M자가 있으면 그 주변에, 어, M자 부분을 마주하고 있는, 연하고 있는 그 부위의 정상 부분의 밀도가 또 사실 또 중요합니다. 그래야 균형을 우리가 맞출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채취를 하는 뒷머리의 밀도, 그리고 가족력, 나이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앞으로의 탈모 정도를 우리가 또 예측을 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많은 사항들을 종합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서, 어, 이식 밀도를 정해야 됩니다. 대체적으로 한 육십 개, 제곱센티미터당 육십 정도의 모낭수를 이식을 하게 되면 아주 고밀도의 그런 결과들, 음, 좀 촘촘하게 볼륨감이, 에, 만족스럽게 좀 나오는 건 사실이죠. 이렇게 계산하기가 사실은 또 뭐 번거로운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어, 모발 이식을 시작하면서부터, 어, 상담을 오시는 분들에게 뭐 간략하게 뭐 설명을 드리자면, 어, 본인의 엄지손가락에 있는 엄지손톱, 엄지손톱 정도의 크기가 과연 몇 개 정도 들어가는 넓이인가를, 어, 대충 확인해 보면 이식 양을 우리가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엄지손톱 정도의 크기 내에 좀 고밀도로 이식한다면 약 한 백 개 정도의, 에, 모낭 단위를 이식하기 때문에 얼추 뭐 그렇게 계산을 하셔도, 어, 대략적인 감은, 음, 잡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대략적인 뭐 온라인상 직접 대면하지 않고 진찰하지 않고 대략적인 양들은 뭐 이렇게, 어, 스스로 판단을 하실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어, 정확한 이식량이라는 것은 병원에 내원하셔서 앞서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이식 밀도를 정하는 것이 조금 더 합리적이고 안전한 방법이 되겠습니다.